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주목해야 할 관심 섹터와 관련주를 제공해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허브경제티비입니다. 오늘 볼 종목은요, 한화솔루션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달에, 이번 달 말이죠. 팔월 말 정도쯤에 그 부산에서 뭐가 있어요? 어, 알이백 관련돼서 무슨 행사가 좀 있습니다. 알이백이라고 하는 것은 신재생에너지, 그러니까, 어, 재생에너지를 활용해서 물건을 만드는, 뭐 이렇게 여러분들 진짜 간단하게 생각을 해 보셔도 될 것 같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알이백을 뭐 이게 조금 정의를 한다라고 하면은 기업이 사용하는 전력 백 퍼센트를 태양이라든지 풍력 또는 뭐 수소 이런 것들 재생에너지로 바꾸자는 뭐 국제 캠페인이기도 합니다. 예, 이거를 글쎄요, 뭐 다 참여는 하지 않겠지만 앞으로 이것들을 계속해서 참여를 하고 진행을 하게 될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나중에는 이 알이백으로, 그러니까 신재생에너지를 이용해서 만들었던 물건과 그렇지 않은 물건들에 대한 가격적인 차이가 발생할 수 있고, 그 차이는 결국은 이거를 만들 때 탄소가 얼마만큼 나왔느냐를 가지고 탄소세를 부과하면서 차이가 나올 수도 있고, 지금 뭐 원전이라든지 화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용하면은 조금 더 빠르게 만들 수 있는데, 태양이라든지 풍력이라든지 수소라든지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만드는 기업들한테는 뭔가 이제 혜택을 주는 거죠. 야, 너희들 지구의 환경을 위해서 좀 쉬운 원자력 이런 거 말고 이런 것들로 인해서 물건을 만들었으니까 이 물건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 세금을 감면해 준다든지, 어, 정가로는 뭐 백 원인데 너희들은 한 이십 원 정도 저렴하게 뭐 스-, 뭐 할인을 해준다든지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는 이 탄소 배출에 대한 탄소세 이 부분에 대해서도, 어, 굉장히 좀 많은 돈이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. 뭐 삼성도 그렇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그렇고 구글, 애플, 비엠더블유 등, 어, 많은 기업의 또는 뭐 정부 관계자들이 이번 행사에 참여를 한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이제 한화큐셀이 햇볕으로 전기를 더 잘 만드는 탠덤셀 태양광 패널에 대해서 발표를 한다라고 얘기를 하네요. 뭐 한화큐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은 솔루션 밑에 있는 회사예요. 그쵸? 그리고 한화큐셀은 미국에도 생산기지가 있기 때문에, 예, 긍정적으로 좀 보고 있고, 미국 시장에서 나름 뭐 하고 있습니까? 어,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다른 나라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중국의 물량 공세로 인해서 지금 태양이라든지 이런 쪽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위축되어 있는 건 맞거든요.
저가 공세, 물량 공세 이것들로 인해서 우리나라에서도 어, 태양 이쪽을 좀 영위했던 사업을 했던 기업들이 많이 있는데 조금 많이 휘청거리고 있고 문도 실질적으로 좀 닫았고, 예, 그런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. 그 와중에도 한화큐셀과 한화솔루션은 야, 그래도 지금 중국이 이만큼 덩치가 크고 중국이 점유율이 어마어마한데 그 안에서 그래도 명맥을 유지하면서 잘 버티고 있고 잘 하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어제도 저희가 한번 봤던 것 같은데 중국이 폴리실리콘, 어, 생산을 좀 감축한다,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줄이기로 했죠. 근데 폴리실리콘 같은 경우는 뭐 저, 중국이 세계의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, 거의 독점을 하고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뭐 중, 중국이 이 생산량을 좀 줄인다라고 하면은 공급이 줄어들고 가격은 조금 오를 수도 있는 부분이구나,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화솔루션, 그러니까 한화큐셀은 폴리실리콘 같은 경우는 오씨아이고, 그 다음 나머지 ingot, 웨이퍼, 셀, 모듈 이런 부분들은 공장에, 어, solar hub를, 어, 직접 만들고 있죠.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는. 그래서 일단은 폴리실리콘을 사서 와야 되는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조금 더 유리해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이에요. 이게 조금 아쉽기는 하죠. 중국에 의해서 조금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해야 된다라는 부분이. 일단은 한화솔루션도 그렇고 우리나라에서 오씨아이도 마찬가지겠지만 태양광 하면은, 어, 조금 기억나는 그 두 가지 회사였습니다. 그래서 한화솔루션이 이번 중국의 폴리실리콘 생산 능력을 좀 줄인다라고 했을 때 나름의 좀 수혜가 될 수 있고, 올 이번 달이죠. 이번 달 연 마지막쯤에 한 이십육, 이십칠, 이십팔인가 그쯤이 될 거예요. 그때 이 알이백 관련해서 우리나라에서 좀 행사가 있으니 그거에 맞춰서 뭐 신재생 에너지, 태양이라든지 풍력이라든지 수소라든지 이들의 움직임들이 좀 나쁘지는 않게 연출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. 뭐 한화솔루션도 여기서 지금 뭐 삼 분기에 대한 적자에 대한 걱정들, 그것들을 지금 몇 달 동안 미리, 몇 달 미리 끌고 와가지고 요렇게 좀 밀려 내려갔고, 이 구간 라인에서는 뭐 지금 크게 밀리고 있지는 않죠. 조금 더 지켜볼 필요는 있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전히 이제 공매 물량이 적지 않게 나와주고 있기는 한데요. 예, 지금 우리가 뭐 주봉이라든지 월봉을 놓고 본다고 했을 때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칠만 원에서 지금 만 오천 원까지 거의 이 년 동안 쭉 밀리고 올해 들어서 거래량을 어마어마하게 동반을 하면서 추세 전환을 시도했던 부분이에요. 그래서 지금 요 정도 라인, 지금 요게 뭐예요? 백이십 주선이거든요. 완벽하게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전환이 된 것은 아니지만은 정배열로 전환을 시도하고 있는 구간인 거잖아요.
일봉상에서는 이미 정배열이고 주봉상에서는 아직까지는 역배열로 유지가 되고 있지만은 이 구간에서 어떻게 된다? 다시 한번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주봉에서도 정배열로 전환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정도 구간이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너무 뭐라 그럴까 시간 쫓기지 마시고 조금만 더 여유를 가지고 보신다라고 하면은 이 거래량이 이 거래량이 쓸데없이 나온 건 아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뭐한다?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모습도 지켜볼 수 있습니다. 너무 조급해하지만 않으신다라고 하면은 저는 괜찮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. 저 허브경제TV 공식 채널 보시면 여러분들이 뭐 보고 싶어하는 뉴스들도 많이 있겠지만은 그래도 장중에 어, 시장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좀 봐야 되는 뉴스들이 있죠. 예, 그런 것들을 저희 허브경제TV 공식 채널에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도움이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놓치지 마시고 꼭 챙겨가시고 영상 댓글에 링크 있거든요. 요거 클릭하시면 저희 공식 채널 어떻게 된다? 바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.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여기 있는 정보들 다 무료로 제공받아 보는 거니까 활용을 해보세요. 어, 오늘 들어오신 다음에 내일 장중에 컴퓨터 옆에다가 뭐 이렇게 한번 화면 옆에다가 이거 저희 공식 채널 한번 띄워놓고, 아, 장중에 이런 뉴스가 나오는구나, 이 뉴스로 인해서 종목들이 이렇게 움직이는구나, 이렇게 여러분들 한번 좀 참고해 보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